큐티인 간식타임. 은혜 베푸심을 알겠나이다. 창세기 24장 10절에서 27절의 말씀 12절부터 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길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라 하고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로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Then he prayed, O Lord God of my master Abraham, give me success today and show kindness to my master Abraham. So I'm standing beside this spring, and the daughters of the townspeople are coming out to draw water.
May it be that when I say to a girl, 'Please let down your jar that I may have a drink,' and she says, 'Drink and I will water your camels too,' let her be the one you have chosen for your servant Isaac. By this I will know that you have shown kindness to my master. Before he had finished praying, Rebekah came out with her jar on her shoulder. She was the daughter of Bethuel, son of Milcah, who was the wife of Abraham's brother Nahor. The girl was very beautiful, a virgin. No man had ever lain with her. She went down to the spring, filled her jar, and came up again. The servant hurried to meet her and said, "Please give me a little water from your jar." "Drink, my lord," she said, and quickly lowered the jar to her hands and gave him a drink. After she had given him a drink, she said, "I will draw water for your camels too, until they had finished drinking." So she quickly emptied her jar into the trough, ran back to the well to draw more water, and drew enough for all his camels. Without saying a word, the man watched her closely to learn whether or not the Lord had made his journey successful. When the camels had finished drinking, the man took out a gold nose ring weighing a beka and two gold bracelets weighing 10 shekels. Then he asked, "Whose daughter are you? Please tell me. Is there room in your father's house for us to spend the night?" She answered him, "I am the daughter of Bethuel and son of the Milcah, born to Nahor." And she added, "We have plenty of straw and fodder, as well as room for you to spend the night." Then the man bowed down and worshipped the Lord, who has not abandoned his kindness and faithfulness to my master. As for me, the Lord has led me on the journey 본문 해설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주인의 부탁대로 나홀이 사는 성에 이릅니다. 그는 그 성에 사는 많은 사람 중 이삭의 짝을 찾아 어떻게 찾을지 막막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을 위해 정하신 자를 순조롭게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외적 조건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나그네에게 물을 대접하는 사람을 만나기를 구합니다. 종은 자기 발로 성을 다니며 사람들에게 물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가지고 간 많은 선물로 소녀들의 마음을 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생각과 방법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합니다. 내 생각과 방법이 아닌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종이 기도한 대로 리브가는 나그네를 따뜻한 마음으로 대접하며 물을 마시게 합니다. 우물을 여러 번 깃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낙타 10피까지 배불리 마시게 합니다. 주어진 일을 성실히 살며 따뜻한 마음으로 이웃을 배려하고 섬기는 일이 몸에 배지 않았다면 보여줄 수 없는 행동입니다. 이처럼 나의 일상을 의존한 방식으로 잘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를 쓰십니다. 오늘 내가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손과 발을 움직여 대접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종은 주인을 위해 달려온 길이 오직 하나님이 인도하신 결과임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믿음으로 하는 일에는 생색이 없습니다. 어떤 결과를 얻었을 때 내 안에 생색이 생긴다면 내 안에 욕심이 무엇인지 살펴 회개해야 합니다. 그럴 때 생색이 변하여 찬송이 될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이룬 것처럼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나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음을 인정하고 찬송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묵상 간증, 아들의 여자친구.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와 담을 쌓던 아들이 작년에 재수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재수 초기에는 제법 공부에 집중하던 아들이 중반을 넘어가면서 서서히 느슨해졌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야 수능 40일 남겨놓고 여자친구와 교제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막판 스퍼트를 내야 할 시점에 연애를 시작했으니 당연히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이른 연애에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게다가 아들의 여자친구는 대학을 포기하고 어린 나이에 사회생활을 하고 있으니 대학생의 풋풋한 연애도 아니라 걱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고등학교에 억압된 분위기가 싫어 일찍 자퇴한 뒤 바른 생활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습니다. 연애 또한 집안 어른들에게 묻지 않고 제 소견대로 시작했기에 아들에게 부모의 권위를 주장할 처지가 못됩니다. 물론 저희 부모는 그동안 아들, 딸에게 너희는 이성교제를 시작하면 부모님께 꼭 얘기해야 한다. 우리는 믿음 외의 것은 보지 않을 테니 믿는 가정의 아이와 교제를 해야 한다. 라는 말을 귀가 따갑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제 속에는 여전히 자녀들이 좋은 집안에 잘 나가는 아이들을 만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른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과 묻은 낙타를 위해 물 깃는 리브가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종은 누구의 딸인지 그 집에 유숙할 곳이 있는지를 묻습니다. 저는 아들이 여자친구를 사귄다고 털어놓은 다음에 묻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제일 먼저는 재수 때 어떻게? 라고 묻고 싶었고 그 다음에 뭐하는 애야? 어떤 집안이니? 라고 묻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와 아내는 한 가지만 물었습니다. 믿는 집 자녀냐? 교회에는 다니냐? 그러자 아들은 믿는 집이고 여자친구도 교회에 나가고 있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저희 부부는 그럼 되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희 부부의 이 작은 적용으로 아들의 일상과 신앙이 바로 잡혀가고 있습니다. 부모의 말을 귀통으로 듣더니 여자친구의 조언은 잘 따릅니다. 무엇보다 코로나19가 종식되면 함께 청년부 예배에 참석하기로 약속했다고 합니다. 리브가 같이 지혜로운 여자친구를 만난 듯하여 할렐루야가 저절로 나옵니다.